안녕하세요. 앞선 영상에서 메논이 소크라테스를 모든 것을 마비시키는 전기 가오리에 비유하며 항의하는 것을 보셨죠. 그러자 소크라테스는 메논의 반항심을 누그러뜨려서 다시 대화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화제를 전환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핀다로스의 시에 나오는 신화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죠. 소크라테스는 젊은이로 하여금 궁금증을 유발하여 질문을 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들에게 경이로운 이야기나 신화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를 읽거나 들으셨습니까? 아니면 얼마나 많은 근사한 영화, 드라마를 보셨나요? 그것들은 픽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깊고 소중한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까? 이것이 시와 이야기, 문학과 예술의 힘이죠. 그것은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는 접근하기 어려운 진실을 전해줍니다. 메논이 존재에 대한 앎을 목표로 하는 변증법적 탐구에 저항하는 것으로 증명이 되었으므로 그 대신에 소크라테스는 우리에게 참된 존재를 느끼고 이해하도록 일깨우기 위한 은유적인 이미지를 제공하는 신화적 이야기를 들려준 것입니다. 소크라테스가 핀다로스의 시를 인용하면서 들려준 신화는 우리가 죽은 후 영혼의 이동에 관한 고대의 전설을 토대로 합니다. 죽을 때 인간의 몸과 본성은 사라지지만 인간의 어떤 부분은 죽지 않고 남습니다. 이러한 불멸하는 부분이 이른바 영혼인 셈이죠. 이 불멸하는 영혼은 하데스로 모험을 떠나며 거기에서 한동안 머무른 후에 다시 다른 형태로 삶의 세계로 되돌아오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영혼의 순환이 무한히 반복되므로 우리의 불멸하는 영혼은 존재의 전체 영역을 보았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이미 보았거나 알고 있는 모든 것을 회상, 고대 그리스어로는 아남네시스죠. 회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크라테스의 회상설인 거죠. 우리는 이미 전체 존재 영역을 보았고 알고 있다. 그러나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것을 망각을 해버렸지만 우리 영혼의 근본 바탕에는 그러한 앎이 여전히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다시 회상할 수 있고 회상해내야 한다. 이러한 회상이 촉발되도록 안내하고 이끌어주는 것이 소크라테스적인 교육, 즉 지혜교육인 셈이죠.
이러한 지혜교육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소크라테스는 말만 알아들을 정도의 배움이 거의 없는 노예 소년을 등장을 시키죠. 그리고 그에게 단지 질문만을 던지면서 기하학에 대한 앎이 그의 내면에서 도출이 되는 과정을 시연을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메논의 해당 부분을 직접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대화의 뒷부분에서 소크라테스는 다시 한번 아레테란 무엇인가에 대한 탐구에 저항하는 메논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메논이 최초로 제기했던 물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들이 처음에 제기했던 가설은 아레테가 일종의 지식이라면 그것은 가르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아레테가 일종의 지식이거나 가르칠 수 있는 면이 있다면 이것을 가르치는 교사가 있어야 하지 않겠나 하고 소크라테스가 물었고 메논이 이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러한 교사의 본보기를 찾기 시작하죠. 실제로 소크라테스 자신은 그의 삶의 많은 부분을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면서 보냈지만 그의 모든 노력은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공, 재화, 수학, 과학 또는 역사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은 쉽게 찾을 수 있었죠. 그러나 아레테, 즉 인간의 진정한 탁월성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교사를 찾는 것은 그와는 완전히 다른 문제인 거죠. 바로 이 시점에 아니투스가 대화가 진행 중이던 리세움에 들어와서 그들 옆에 앉습니다. 아니투스는 메논이 아테네를 방문하는 동안에 그를 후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듯이 아니투스는 이로부터 불과 3년 뒤에 소크라테스를 고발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주요 인물 중 하나죠. 소크라테스는 아니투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니투스가 전투에서 실패한 장군으로서의 불명예를 얻었다는 것, 특히 이로 인한 벌을 피하기 위해서 배심원들에게 뇌물을 준 것으로 악명이 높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이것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죠. 오히려 그는 메논에게 아니투스가 훌륭한 아버지를 두고 있으며 훌륭한 교육을 받았고 아테네인들 사이에서 모범적인 민주주의적 지도자가 되어서 명망이 높은 사람의 좋은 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우리 가운데에서 미덕을 가르치는 교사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있다면 그들이 누구인지를 물어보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죠. 이렇게 아니투스는 청년에게 아레테나 지혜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바꿔서 아레테는 아테네 소년이라면 어떤 아테네 신사에게서라도 자기 자신과 같은 그런 신사에게 배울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단언을 합니다. 굉장히 허세에 찬 대중선동가다운 답변이죠.
그러자 소크라테스는 훌륭한 아테네의 아버지들과 아테네의 뛰어난 지도자들이 보여준 사례들을 조사하면서 실제로 아니투스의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요. 그런데 각각의 아버지들과 정치가들이 승마나 전투, 다른 학술과 훈련, 기술에 있어서는 그들의 아들을 잘 훈련시키는 교사를 찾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레테를 가르치는 교사를 찾는 일에는 성공적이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하게 되죠. 소크라테스와 아니투스는 그들이 조사한 모든 사람들 중에서 그런 교사를 구한 단 한 명의 아버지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테미스토클레스, 페리클레스, 투키디데스 이런 사람의 예를 들면서요. 아시다시피 테미스토클레스는 살라미스 해전의 영웅이고, 페리클레스는 그리스 민주정치의 대표적인 상징적인 인물이고요. 투키디데스는 본인 자신이 함대 사령관이었는데 해전을 해가지고 귀향을 가서 귀향 생활을 하면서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라고 하는 유명한 역사서를 저술한 사람이죠. 근데 이분들 모두가 자녀들이 별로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 이 기묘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참된 의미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대신에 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고, 아니투스는 이것을 자신에 대한 모욕으로 느끼고 분노를 터뜨립니다. 소크라테스가 감히 어떻게 내가 내 아이들을 키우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소크라테스가 감히 어떻게 이 도시에 사는 누구도 자신의 자녀를 좋은 사람, 정의로운 사람, 훌륭한 지도자로 키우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아니투스는 소크라테스를 위협을 하면서 말을 합니다. 당신은 사람들을 가볍게 비방을 하는군요. 소크라테스, 당신이 말한 것을 잘 살펴야 합니다. 당신은 다른 도시에서는 이런 무례를 범하고도 괜찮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여기 아테네에서 우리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거든요. 당신은 대가를 치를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아니투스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죠. 이런 아니투스의 분노가 3년 후에 소크라테스의 처형을 예고하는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현명한 소크라테스가 이런 아니투스의 반응을 미리 예상치 못했을 리도 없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유연하고 관대하게 대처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런데 소크라테스의 처형은 개인적인 원한을 넘어서서 당시 아테네의 정치적 상황과도 맞물려 있었습니다. 이 점에 관해서는 소크라테스의 변론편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